한국 경제의 심장부를 움직이는 그들, 재벌 2세 경영자들. 과연 이들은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이끌어갈 혁신적인 선구자일까요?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시한폭탄일까요? 우리는 수많은 대기업의 이름들이 마치 한국 경제를 이끄는 거대한 톱니바퀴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 이면에는 늘 성공과 실패를 오가는 경영의 드라마, 그리고 끊임없이 논란의 중심에서는 오너 리스크라는 복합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것을 목격하곤 합니다. 이처럼 복잡다단한 오너 리스크의 본질은 대체 무엇일까요? 단순히 재벌가의 흥미로운 가십거리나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할 이 오너 리스크라는 주제는 사실 우리 사회와 경제의 아주 깊은 곳에 뿌리내린 중대한 문제이며, 이 현상이 우리의 일상, 우리의 미래에 어떤 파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직결된 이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가 보려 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던 오너리스크라는 개념의 실체에 대해 좀 더 명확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과연 오너리스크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특히 한국 재벌 2세 경영의 맥락에서 이 개념은 어떤 독특한 특수성을 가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대기업 집단의 로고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영상이나 사진을 볼 때면 그 거대한 규모와 영향력에 압도되곤 하죠. 마치 한국 경제의 거대한 산맥처럼 느껴지는 이 재벌 기업들은 사실 창업 세대의 땀과 노력으로 일구어낸 기반 위에서 2세 경영인들이 그 바통을 이어받아 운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재벌 2세 경영은 한국 경제 발전 과정에서 매우 독특하고 중요한 위상을 차지해왔습니다. 압축적인 고도 성장을 거치면서 정부 주도 아래 소수의 대기업들이 경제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했고, 그 과정에서 오너십 승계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죠. 하지만 오너리스크라는 단어가 주는 경고성 시각 효과처럼 이 개념은 단순히 경영 실패라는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섭니다. 우리가 말하는 한국적 맥락에서의 오너리스크는 소유와 경영의 불일치, 그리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기업 지배구조의 취약성이라는 본질적인 문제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전문 경영인들이 이사회를 통해 투명하게 운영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재벌 기업의 경우 기업의 소유와 경영이 창업주 일가, 즉 오너에게 집중되는 경향이 강하죠. 창업 세대와 그 뒤를 잇는 2세 경영인의 사진을 대비해보면 그들의 역할과 책임의 무게가 얼마나 다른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오너의 막강한 지위는 때로는 과감한 결단과 빠른 의사결정으로 이어져 기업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너 일가의 사적인 이익 추구나 경영 능력 부족이 기업 전체에 치명적인 위험으로 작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기업의 지배구조가 투명하지 못하거나 소수 지분으로 과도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구조라면 이는 언제든 기업 가치를 훼손하고 주주 이익을 침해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오너의 개인적인 판단이나 도덕적 해이가 기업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오너 일가의 비자금 조성, 횡령, 배임과 같은 법적 문제나 무리한 사업 확장, 부실 계열사 지원 등과 같은 경영상의 실책들이 바로 이러한 오너 리스크의 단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해당 기업만의 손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신뢰를 흔들고 더 나아가 국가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너 리스크가 한국 경제의 독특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형성되고 진화해왔는지 그 역사적인 흔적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과연 재벌 2세 경영의 탄생과 성장은 어떤 배경에서 이루어졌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국 경제는 어떤 동력을 얻었으며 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을까요? 이 모든 궁금증에 대한 답을 다음 이야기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업의 지배구조와 오너 리스크의 본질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죠. 오너 일가의 막강한 영향력이 때로는 기업 성장의 원동력이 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사적인 이익 추구나 경영 능력 부족이 기업 전체를 위협하는 잠재적 위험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명확히 짚어봤습니다. 이제 그 궁금증을 풀어볼 시간입니다. 한국 경제의 독특한 환경 속에서 재벌 2세 경영은 과연 어떤 배경 아래 탄생하고 성장해왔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경제는 어떤 동력을 얻었으며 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을까요? 한국의 압축 성장은 그야말로 숨가쁜 여정이었죠. 전쟁의 폐허 속에서 불과 수십 년 만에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도약한 기적 같은 이야기, 그 중심에는 정부의 강력한 경제 개발 정책과 더불어 기업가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창업 1세대들은 맨몸으로 시작해 불모지에 공장을 짓고 해외 시장을 개척하며 국가 경제의 기반을 다지는 데 온 힘을 쏟았죠. 이 시기에는 오너의 강력한 리더십과 빠른 의사결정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복잡한 의사결정 과정 없이 오너의 직관과 결단으로 기업의 방향이 정해지고 이는 때로는 놀라운 속도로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창업 1세대가 고령화되고 기업 규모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졌습니다.
이제는 기업을 다음 세대에 물려줄 때가 온 것이죠. 이때 자연스럽게 등장한 것이 바로 재벌 2세 경영체제입니다. 서구 기업들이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도입하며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는 흐름을 보였던 것과 달리 한국 재벌 기업들은 오너십을 기반으로 한 가족 승계 방식을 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짧은 역사 속에서 급성장한 한국 기업들의 특수한 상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기업의 안정적인 지배권을 유지하고 창업 정신을 이어받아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빠르게 대응하려는 의지가 강했기 때문이죠. 물론 재벌 2세 경영이 항상 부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온 것은 아닙니다. 어떤 2세 경영자들은 부모 세대가 일궈놓은 기반 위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하고 과감한 투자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내며 기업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제조업 중심에서 벗어나 정보통신, 바이오 등 첨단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한 사례들이 바로 그렇죠. 이들은 단순히 기존 사업을 물려받아 유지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으로 기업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때로는 창업 세대보다 더 넓은 시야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기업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재벌 2세 경영이 성공 가도를 달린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많은 경우 소유와 경영의 불일치에서 비롯된 문제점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며 기업 성장의 발목을 잡기도 했죠. 우리는 이제 경제적인 관점에서 재벌 2세 경영이 기업의 장기적인 성과와 의사결정 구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좀 더 냉철하게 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2세 경영자들은 충분한 경영 경험이나 역량 없이 오직 혈연이라는 이유만으로 중요한 자리에 앉아 기업의 운명을 좌우하는 의사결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무리한 사업 확장이나 비전문적인 분야로의 투자로 막대한 손실을 입히거나 부실 계열사를 부당하게 지원하여 기업 전체의 재무 건전성을 악화시키는 경우도 발생했죠. 이러한 방만한 경영은 결국 기업 가치를 훼손하고 주주들에게 큰 손해를 안겨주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한 기업의 주식 가치가 급락하고 투자자들이 등을 돌리는 상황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오너 일가는 기업을 사금고처럼 여기며 개인적인 이익을 편취하는 데 집중하기도 했습니다. 회사 자금을 횡령하거나 부당 내부 거래를 통해 사익을 챙기는 행위는 기업의 투명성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시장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인 문제를 넘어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토대인 윤리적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결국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한국 증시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오명을 낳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재벌 2세 경영은 기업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해왔습니다. 혁신을 통해 기업을 한 단계 발전시킨 성공 사례들이 있는 반면 경영 능력 부족이나 사익 편취로 인해 기업의 존립 자체를 위협했던 실패 사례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처럼 극명하게 엇갈리는 명암은 재벌 2세 경영이 한국 경제에 미친 영향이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이중적인 모습 속에서 한국 기업들은 어떤 길을 걸어왔으며 우리는 이 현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재벌 2세 경영이 한국 사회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대중과 언론은 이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사회 문화적인 관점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재벌 2세 경영이 주식시장의 급락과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오명까지 낳으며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냉철하게 분석해봤습니다. 경영 능력 부족이나 사익 편취가 기업의 존립 자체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점을 분명히 확인했죠. 그렇다면 이러한 재벌 2세 경영은 비단 경제적인 문제에만 국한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재벌 2세 경영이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리고 대중과 언론은 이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사회 문화적인 관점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재벌 2세 경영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흔히 금수저라는 표현을 떠올리실 겁니다. 이는 단순히 부유한 배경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넘어 노력보다는 타고난 환경에 의해 성공이 좌우되는 것처럼 보이는 사회적 불평등 인식을 상징하기도 하죠. 이러한 인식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며 공정한 경쟁이 어렵다는 상대적 박탈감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마치 시작부터 다른 출발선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언론은 때때로 재벌 2세들의 화려한 삶이나 경영 능력과 상관없이 세습되는 경영권 혹은 사적인 일탈 행위들을 보도하며 이러한 대중의 인식을 더욱 강화시키곤 합니다. 한 기업의 오너리스크가 불거질 때마다 대중의 비판은 단순히 해당 기업을 넘어 사회 전반의 구조적 문제로 확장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시선은 자연스럽게 기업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강력한 요구로 이어집니다. 투명하지 못한 의사결정 과정이나 부당한 내부 거래, 그리고 소액주주의 권리가 경시되는 듯한 모습은 기업의 신뢰도를 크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죠. 과거에는 관행처럼 여겨지던 일들도 이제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확산되면서 대중의 날카로운 감시 대상이 됩니다. 이는 기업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나아가 소비자 불매운동이나 투자자들의 외면으로까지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법적인 문제를 넘어 기업의 윤리적 책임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훨씬 높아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오너 리스크는 기업 내부 문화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오너의 독단적인 결정이나 부적절한 행태는 직원들의 사기를 꺾고 회사에 대한 충성심마저 흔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오너 리스크 때문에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혁신적인 시도나 장기적인 비전 제시를 어렵게 만들기도 하죠. 직원들이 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대한 확신보다는 오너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게 되는 상황은 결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없을 겁니다. 현대사회에서 기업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경제 주체를 넘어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가치를 다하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존경받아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공정성과 상생의 가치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시대에 재벌 2세 경영은 이러한 사회적 요구에 어떻게 부응하며 변화를 모색해야 할까요? 결국 오너리스크는 단순히 특정 재벌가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는 한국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사회적 신뢰를 위협하는 구조적인 문제라는 점을 우리는 이제 분명히 직시해야 합니다. 물론 혁신적인 리더십으로 기업을 한 단계 도약시킨 성공적인 사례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책임감 없는 경영이 가져온 파장은 해당 기업을 넘어 사회 전체에 심각한 부정적 파장을 일으키고 결국 우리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오너라는 이름이 주는 막대한 권한 뒤에는 그보다 훨씬 더 무거운 사회적 책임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책임감을 등한시했을 때 그 여파는 단순히 법적 처벌이나 경제적 손실을 넘어 사회적 신뢰의 붕괴와 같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재벌 2세 경영의 성공과 실패라는 명암을 넘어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깊이 성찰해야 할 때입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지배구조를 확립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만이 진정한 존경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단순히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움직이는 것을 넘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성장의 필수 조건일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재벌 2세 경영의 오너리스크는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와 미래 한국 경제의 향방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단순히 비난의 목소리를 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야 할지에 대해 함께 고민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과연 한국의 재벌 기업들은 오너 리스크라는 숙제를 성공적으로 넘어서 진정한 글로벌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다룬 재벌 2세 경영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안과 글로벌 기업들의 성공 사례를 통해 한국 기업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더욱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